강창희 국회의장과 국회의원단 일행이 해외건설 역사상 최대 규모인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 건설 현장을 찾았습니다. 국회의장단 일행은 한화건설 김현중 부회장과 함께 한화건설을 비롯한 협력사 임직원 사백여 명을 만나 오찬을 함께하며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강창희 국회의장은 한화의 비스마야 현장은 한화그룹 김승연 회장의 진두지휘하에 이룩한 글로벌 경영의 성과라고 생각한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비스마야 신도시 건설공사는 연인원 오십오만 명에 이르는 일자리 창출과 국내 연관산업 발전, 백여 개 협력사와의 동반 진출을 이룰 수 있는 창조경제의 모범 사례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강창희 국회의장은 칠 년 뒤 인구 육십만의 비스마야 신도시가 성공적으로 완공되면 전 세계가 대한민국 건설의 힘에 또 한 번 놀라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한화건설 임직원들에게 파이팅 구호를 외치며 힘을 내자고 용기를 북돋웠습니다. 특히 국회의장단 일행은 둘레가 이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현장 외곽 펜스와 세계 최대 규모의 피씨 플랜트 공사 현장 등을 둘러보며 사상 최대 규모의 해외 현장에 놀라움을 표하고 순조로운 사업 수행을 기원했습니다. 동행한 사미 알 아라지 이라크 국가투자위원회 의장은 이라크 국가투자위원회는 백만 호 주택건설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한화의 비스마야 현장 건설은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비스마야 신도시 건설공사는 김승연 회장의 글로벌 경영 전략과 전폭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도시 인프라 공사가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으며 본격적인 하우징 공사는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착공돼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이만 세대씩 공급하는 등 오 년에 걸쳐 십만 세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김승연 회장은 제이의 중동 붐을 일으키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바탕으로 백여 명의 이라크 티에프티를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수차례 이라크 현지를 방문하며 이라크 신도시 건설공사의 수주를 진두지휘했습니다. 이러한 이라크 재건 사업에 대한 용기와 신뢰를 보여준 김승연 회장에 대한 이라크 정부의 두터운 신뢰를 바탕으로 지난해 칠월 누리 알 말리키 이라크 총리는 김승연 회장에게 백억 불 규모의 이라크 추가 재건 사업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김승연 회장의 경영 공백 장기화에 따라 추가 수주가 답보 상태에 있으며 대규모 일자리 창출과 연관산업 및 중소협력사와의 동반 진출이 무산될 위기에 처해 있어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시장 규모가 확대되고 이라크 재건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중국과 터키, 인도는 물론 유럽 건설사들이 경쟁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한화건설을 비롯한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라크 재건 시장의 선점 효과를 빼앗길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씨 뉴스 김나영입니다.